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 오늘 찍게 된 영상은 다이어트 브이로그인데 오늘은 칠십사 점 일오를 찍었고요. 음, 다이어트 한지는 한 칠십 일차 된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한지 칠십 일차인데 많은 분들이 살이 찌, 살이 뺀다 하는데 왜 살찌는 음식만 먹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 위해서 먹은 거예요. 리뷰를 하기 위해서 먹은 겁니다. 방송에 찍기 위해서 먹은 겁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런 오해 따위는 접어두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찍는 브이로그는 어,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